하나, 둘, 셋. 나 찍지 마. 야, 배터리 아껴 빨리. 하지 마.
그는 지금 힘들어하고 있다. 등산 시작한 지 오 분 만이다. 힘드신가요?
아, 힘들습니다.
<laughs> 힘드신가요?
네, 너무 힘들어요. 기분 좋네요.
진짜 힘드신가요? 태백산으로 삼행시 한번.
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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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뭐 삼행시야. 안해 안해.
둘, 셋. 예.
옆으로 가라앉아.
예.
올해는 우리 병원이 모든 일이 잘 돼서 대박나는 한 해였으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여기는 태백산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작은 사람만 찾아야 돼요. 황금 돼지띠 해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강동경희대병원 화이팅!
올해도 병원 잘 다닐 수 있게 해주세요.
로또야, 로또. 로또 일 등! 퇴사 안 하기. 로또 일 등 무조건!
아, 예, 맨날 육백 미터, 칠백 미터 산 나오다가 천오백 미터 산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오늘 그 태백산 천제단의 정기를 우리 직원들한테 다 줘서 모든 직원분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장 갔다 온 거예요? 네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
고생 많으셨어요.